안녕하세요, mixmansion입니다. 오늘은 제가 날씨가 너무너무 따뜻해져가지고 준비해본 봄 패션 trend 아이템 haul인데요. 이번 영상은 저도 굉장히 떨리는 영상이에요. 바로 저의 첫 콜라보 영상이고요. 이번 영상은 제가 우신사 스토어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신사 스토어에서 픽한 아이템을 빠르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처음으로 우신사 스토어에서 픽한 아이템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올봄에 가장 trend 아이템이라고 꼽는 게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셋업 아이템이에요. 셋업 아이템은 이렇게 하의 그리고 상의가 같이 세트로 나오는 아이템들을 셋업 아이템이라고 하는데요. 작년부터 많은 브랜드들이 키 아이템으로 내놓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셋업 스타일링의 아이템입니다. 셋업 스타일링이 왜 좋냐 하면은 이렇게 같은 패턴의 옷들, 같은 컬러의 옷들을 딱 같이 입음으로써 조금 더 격식 있어 보이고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리고 셋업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따로, 자켓 따로, 스커트 따로 스타일링해도 다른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런 아이템들이랑 이렇게 스타일링을 해도 전혀 어색하지 않을 그런 디자인으로 디자인을 많이 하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구매해서 입기에도 너무 좋고, 그리고 따로따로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저는 하나는 꼭 구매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구매한 셋업 아이템이 바로 미뇽네프의 셋업 아이템이고요. 이 미뇽네프의 셋업 아이템의 특징은 자켓 자체가 이렇게 크롭 기장으로 나왔어요. 굉장히 짧은 기장감을 자랑을 하는데요. 이게 저는 하이 웨이스트 바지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고 스커트도 하이 웨이스트가 많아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짧은 기장감의 자켓을 선택을 했고요. 그러면 다리가 훨씬 이렇게 길어 보이고 자켓이 짤통 여기까지 오기 때문에 스타일링 할 때 다리가 진짜 길어 보여요. 그래서 자켓도 저는 이렇게 조금 하이 웨이스트 디자인 나오는 아이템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I get The sense you get the feeling this is not my head. And this is way too deep to be some kind of lie. But I can also see you're not the kind to go down this.
미뇽네프의 exclusive setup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The truth, it seems it's gone.
자켓에는 요 주머니 쪽에 체인 포인트 들어가 있고요. 스커트에는 이게 뒷면이거든요. 뒷면에 자수랑 체인 포인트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아무래도 요 이번 시즌 미뇽네프의 체인 요게 모든 옷에 포인트가 들어가지 않나 싶을 정도로 같이 이렇게 나온 제품입니다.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들어서 뭔가 받아봤을 때, 받고 나서 입었을 때 더 기분이 좋았던 그런 아이템이에요. 두 번째로 제가 픽한 아이템은 짠! 바로 루흠의 셔츠인데요. 뭔가 봄하면은 역시 이 셔츠 스타일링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저도 원래 셔츠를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는데 뭔가 기본 아이템 할 때, 스타일링 할 때, 그리고 가디건처럼 입기도 좋고 셔츠가 두루두루 정말 좋은 그런 베이직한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또 제가 찾다 찾다가 봄이랑 어울리는 요런 벚꽃 컬러의 핑크 루흠 색 셔츠를 구매를 했습니다. 요 셔츠의 반전 매력은 짠! 바로 이 뒤태에 있는데요. 보이시나요? 이 진주 뒤태들? 너무너무 예뻐요. 이걸 봤는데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하나만 입기에도 너무 예쁘고 요거를 이렇게 풀러가지고 안에다가 다른 티셔츠를 받쳐 입고 자켓처럼 입어도 예쁠 것 같고요. 특히 뒤가 너무 예쁘기 때문에 저는 그냥 벚꽃놀이 갈 때 빨리 입고 싶다 이 생각밖에 들지 않는 그런 예쁜 셔츠예요. 세 번째로 제가 우신사 스토어에서 픽한 trend 아이템은 매치글로브의 맨투맨입니다. 이제 맨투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 데일리 아이템으로 꼭 빼놓을 수 없는 그런 아이템으로 자리를 매김했는데요. 봄에는 저는 맨투맨도 잘 입고 스트라이프도 티셔츠도 잘 입는데 그 두 개가 딱 결합된 제품이 바로 이 매치글로브의 맨투맨이었어요.
특히 은근 맨투맨 고르는 거 까다로운 거 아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 오버사이즈, 너무 유니섹스 브랜드에서 옷이 크게 나오기 때문에 너무 막 품이 이렇게 커버리면 오히려 조금 우스꽝스러운 그런 스타일링도 돼가지고 그런 핏은 좀 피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 밑단 시보리가 탄탄해야지 좋은 것 같고 뭔가 조금 가격대도 너무 비싸면 부담스럽고 이래서 조금 저는 은근 맨투맨 고를 때 꼼꼼하게 고르는 편인데 딱 제가 데일리로 입기 좋겠다 싶은 그런 아이템으로 나온 게 이 매치 글로브의 맨투맨이었습니다. 우신사 스토어에서 픽한 아이템은 이렇게 세 가지 아이템이고요. 셋업, 그리고 셔츠, 스트라이프 맨투맨 이렇게 세 가지 아이템입니다. 이외에도 우신사 스토어에서 exclusive 아이템들을 더 많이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기획전을 하나하나 클릭해보시면 여러분이 되게 좋아하는 OIOI, 그 다음에 또 샐러드볼, 루흠, 미뇽네프 등등 인기 있는 브랜드들이 많이 지금 세일폭을 크게 해서 봄 신상 아이템을 선보이고 있으니까요. 꼭 한번 체크해서 쇼핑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한 가지 더! 지금 제 영상 속에 나오는 요 예쁜 꽃 보셨나요? exclusive 아이템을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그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고요. 이벤트를 참여하셔서 당첨되시는 분들에게는 이 예쁜 꽃다발이 선물로 나가니까 꼭 한번 다들 이벤트에 참여해보시길 바랄게요. 저의 첫 콜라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준비하면서도 매우 떨리고 어떻게 여러분들이 보실까 궁금하기도 한데요. 앞으로 재미있는 fashion 영상 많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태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